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어린 양의 속죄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날이 바로 이 종려주일이라는 거죠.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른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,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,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. 이 뜻이 뭐냐면 우리가 당신께 구하오니 우리를 구원하소서. 거기에 있는 사람들 또한 절박한 마음으로 우리를 이 로마의 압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옵소서. 그 절박한 마음으로 환호를 보내고 있는 거죠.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대 판을 뒤집어 놓을 혁명가. 서로가 다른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죠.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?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왕이 되어 주신다는 고백을 할 때, 그때 소망이 없는 내 인생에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고백하고 있냐고요? 아니면 예수 믿어서 내가 받을 복을 생각하면서 오로지 축복에만 매달려서 예수 믿기 때문에 받는 축복에만 더 관심이 있으시냐고요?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그렇게 외치면서 환영하던 그 무리들이 예수님이 초라하게 고난당하시니까 그 모습을 보고 언제 우리가 환영했냐 듯이 등을 돌리고 말았어요. 근시안적으로 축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 신앙생활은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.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한 번 더 강력하게 질문을 하십니다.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? 베드로의 고백은 아시죠? 시몬 베드로가 대답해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예수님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분이세요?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아낌없이 나를 위해 흘려주실 그분이십니다. 형식적인 대답 말고 너하고 나 사이는 어떤 사이냐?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십자가의 의미가 우리들에겐 어떤 것인가요? 남들이 이야기하는 십자가 말고 내가 이야기하는 십자가. 예수님께 감사하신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